숲이라는 것은 숲속의 향기를 내 책상으로 라는 뜻에서 저희가 숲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편백나무 원목으로 만들었다는 건데요. 편백나무 원목은 가공하기가 매우 어려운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모든 작업을 손으로 하게 되는데 오히려 만들기는 힘들지만 100% 수공예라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점이기도 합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소재의 강점을 올리기 위해서 전원을 켜고 그리고 속도를 조정하고 다시 전원을 끄는 기능이 전부이고요. 보조 배터리라든가 컴퓨터 USB 전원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설계를 했습니다.